봄은 어디에? 심영주. 봄은 언제 온 걸까? 개나리, 진달래, 연산홍, 목련. 벚꽃도 못보고 지나가 버렸다. 우한 코로나 십구 때문에 내 잃어버린 봄, 내 잃어버린 시간. 벌써 오월이다. 오월의 여왕 장미꽃 활짝 웃으며 얼굴 붉힌다. 우한 코로나 십구 때문에 그래도 아직 끝나지 않은 봄. 장미꽃 때문에 오늘도 감사한다. 여전히 변함없이 장미꽃을 볼 수 있어 감사한다. 여전히 변함없이 세상은 돌아가고 사람들도 살아간다. 내 가슴의 봄, 오늘도 희망으로 피어오른다. 봄은 주님이고 우한 코로나는 사단입니다. 우리 모두 모두 힘내서 천국까지 함께 갑시다. 감사합니다.